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 다 아는 것 같으면서도 미처 알지 못한 내용을 생각지 못한 곳에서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째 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솔로몬이 구약을 대표하고 당대를 대표하는 이 지혜로운 현인이 되게 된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네가 내게 무엇이라도 하나 구하면 내가 그거 그대로 주겠다라고 약속했을 때 이 솔로몬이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지혜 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게 뭐가 궁금한가 하면, 솔로몬이 대체 그것을 어떻게 알고, 솔로몬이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을 그것을 어떻게 알고 그 많고 많은 것 중에서 구할 게 정말 많은 것 중에서 그 지혜를 딱 골라냈을까 하는 게 사실 궁금합니다. 근데 역대기나 열왕기를 보면 그런 힌트를 주지 않아요. 그냥 우리가 묵상할 때, 그 부분에서 묵상할 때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솔로몬이 참 현명한 기도를 했구나, 지혜로운 기도를 정말 했구나, 훌륭한 기도를 했구나, 겸손한 마음 가지고 다른 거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는 그런 참 깊이 있는 생각이 있었구나, 뭐 이런 묵상을 하게 되는데, 오늘 여기 잠언을 와서 보게 되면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게 된 직접적인 그 이유가 바로 딱 나옵니다. 여러분 3절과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3절과 4절을 보면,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내 어머니에게 유약한 외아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알 수 있죠. 밧세바가 다윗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난 다음에는 아들을 또 낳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딸을 낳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들은 하나밖에 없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밧세바에게서는요. 우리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다윗이 생전에 솔로몬에게 가르쳐 주었는데, 무슨 내용을 가르쳤는지 보니까 9절까지의 내용이 다윗이 살아있을 때 솔로몬에게 가르쳤던 아버지 다윗의 훈계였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5절, 6절, 7절, 8절 나오는데, 5절을 보니까 지혜를 얻으라, 명철을 얻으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7절을 보십시오. 7절을 보니까 지혜가 넘버원이니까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주더라도 그 지혜를 얻으라고 누가 가르쳤는가 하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가르친 거예요. 솔로몬은 이것을 다윗에게서 들은 것입니다.
지혜가 모든 것보다 가장 좋은 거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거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주더라도 그 지혜 사면은 넌 된다라고 다윗이 솔로몬에게 가르쳐 놓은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있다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가 널 위해서 뭘 줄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지혜 주세요 이렇게 나온 거죠. 다윗의 빅픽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참 귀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잠언을 계속 읽다가 보면 같은 내용이 끊임없이 반복되는데요. 내 부모의 훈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하는 얘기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 솔로몬 자신에게 있어서는 생생한 체험이었거든요. 아버지 다윗이 자기에게 그 지혜가 제일 좋은 거니까 너 지혜 구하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다가 그거 구했는데 지혜만 얻은 게 아니라 실은 다윗이 아버지 다윗보다가 부를 더 얻거든요. 그 다음에 당대 기준으로 보자면 다윗보다가 그의 명성이 더 먼 곳까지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알게 된 거죠. 야, 아버지의 훈계를, 아비의 훈계를 경히 여기지 않고 그것을 간직하는 그 자체가 지혜 중에 지혜구나 하는 것을 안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 얘기를 계속 여기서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새벽에 우리 자녀분들 또 청년들 나오는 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자녀분들에게 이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모의 훈계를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가르침과 어미의 법을 경히 여기지 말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참으로 지혜로운 지혜임을 분명히 알고 마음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마음에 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솔로몬이 자기 아들들에게, 자녀들에게 가르쳤을까요? 안 가르쳤을까요? 가르쳤죠. 이 잠언이 바로 그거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축복임을 알기 때문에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께서는 이 말씀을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으로 알고 받으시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약간 벗어나는 내용입니다만, 여러분, 여기에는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남기는 교훈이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 하면, 여러분, 솔로몬이 말씀드린 대로 이거 지금 가르치거든요. 자기 아들들에게. 다윗이 가르쳤던 것처럼 솔로몬이 가르칩니다. 다윗에게도 아들이 솔로몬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른 아들들도 있었어요. 암논도 있었고 또 압살롬도 있었고 아도니야도 있었고 있었어요. 근데 이것을 정말 마음으로 받아서 축복을 받은 사람은 솔로몬밖에 없었거든요. 나머지 사람들은 반역도 꾀하고요, 권력도 탐하고요, 엉뚱한 행동도 하고요. 그러면서 다 무너졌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거거든요. 근데 솔로몬이 이것이 그래서 중하다는 것을 알고 자기 아들들에게 이런 잠언들을 기록해서 자그마치 3,000개의 잠언을 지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얼마나 열심히 가르쳤어요, 솔로몬이요. 솔로몬에게 아들이 몇 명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솔로몬에게 아내가 몇 명이었죠, 그러면? 아내가 1,000명. 아내 1,000명 중에서 아들을 낳은 아내들이 우리가 다 모르지만 한 3분의 1 정도로 확 좀 축소를 한번 해보십시다. 그러면 최소한 한 300명에서 한 400명, 한 300명 정도라고 쳐도 아들이, 솔로몬이 그 많은 아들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런 잠언들을 지어서 열심히 가르쳤어요. 자기가 다윗에게 들었던 내용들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솔로몬의 그 많은 아들들 중에서 솔로몬의 이 가르침을 받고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왕으로 등장한 사람이 한 명이 없었습니다. 한 명이. 솔로몬 다음에 누가 왕이 됐죠? 르호보암이 왕이 됐습니다. 여러분, 르호보암은 하나님에게서 떠난 자로 아예 처음부터 딱 기록이 딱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시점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의 왕국이 그냥 두 개로 분열돼 버렸죠. 희한한 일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다윗에게서 이런 지혜를 교육받아서 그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알아요. 그래서 이런 잠언들을 지어서 자기 아들들에게 조금 가르친 게 아니고 열심히 가르칩니다. 이 말씀들 읽다가 보면 정말 열심히 가르치고 있거든요. 많은 잠언들을 써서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솔로몬의 아들들을 보니까 안 나타나요, 그런 아들들이. 우리가 묵상을 해봐야 됩니다. 그 지점에서 왜 그랬을까? 여러분, 이것은 저의 생각입니다만, 제 마음에 하나님이 그래도 들게 하시는 저의 묵상입니다만, 아버지로서의 다윗과 아버지로서의 솔로몬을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다윗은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실수도 하고 중죄도 범했거든요. 마지막에는 교만해가지고 사람들의 숫자를 카운트하는 그런 실수도 했지만, 그 다음에 태도들을 면밀히 관찰해 보면 다윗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는 순간에 그냥 엎드려요. 자기의 마음에 찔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벌벌벌벌 떱니다. 이것이 다윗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일관되게 다윗이 보여주는 모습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두려움, 이 가장 지혜의 근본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놓치지 않은 인물이 다윗이거든요.
근데 솔로몬은 이런 것들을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솔로몬의 삶의 모습들을 찾아보면 이것이 일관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본문에 나오는데요, 자녀들에게 가르쳐요. 젊어서 취한 아내를 귀하게 여기고 기쁘게 여기고 거기에 만족하라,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근데 여러분, 솔로몬은 자기가 뭘 그리 만족이 안 됐는지 아내를 1000명을 둡니다. 수백 명도 아니고 1000명을 찍어요. 뭔가 안 맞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것을 본인이 가르치고요, 본인이 알고요, 잠언을 기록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쳤을 거예요. 근데 아내 그 1000명을 통해서 들어온 그 이방신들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점부터 하나님 경외하는 길에서 스스로 벗어나기 시작하죠. 본인이 가르치고 본인이 아이들에게 말했던 그것에 본인 스스로 걸림이 되는 고대의 전형적인 내로남불이 되고 있더라 하는 거예요. 솔로몬 자신에게. 저에게도 두려움이 되고요, 우리 모두에게 두려움이 됩니다. 우리 모든 부모님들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두려움이 될지 몰라요. 그 많은 아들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 잠언의 지혜를 그냥 온전히 받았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여러분, 우리에게는 더 무거운 책무가 그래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이것이 지혜라고 가르치면서 동시에 그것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저도 아마 목회를 하는 그날까지 이것이 제 마음 가운데 제일 큰 무거운 짐이 될 거예요. 집에 가면 저도 그런 역할을 해야 되고요. 교회 오면 여러분들께서는 은연중에 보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목사를 보고 계실 것 같아요. 저렇게 설교하고 저렇게 가르치는데 목사는 그렇게 사나 하는 마음으로 보실 것 같아요. 그러니 무겁죠. 그러니 책무가 더 크죠. 그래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모가 된 우리 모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아버지 다윗과 이 아버지 솔로몬을 비교해 보면 그렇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묵상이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처럼 그러한 자녀가 되어야겠지만 솔로몬과 같은 그런 부모가 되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참 아이러니한 그러한 교훈이 마음에 새겨지는 거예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솔로몬과 같은 자녀가 되십시오. 그러나 솔로몬과 같은 부모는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잠언 4장의 내용은 지혜가 주는 축복인데요. 우리가 시간이 조금 갔습니다만 이 4장에 나오는 지혜가 주는 축복에 관한 내용을 정리를 하고 우리가 찬양을 해야겠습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1절과 10절과 20절입니다. 이게 세 문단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게 원래 본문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1절이 들어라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해요. 원래는. 그 다음에 10절도 들으라 내 아들아, 이게 들으라 하는 말이 먼저 나와요. 그 다음에 20절도 내 아들아 내 말에 주목하라 주의하라, 이 단어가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세 단락으로 문단이 나누어집니다. 1절에서 9절 사이에 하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11절에서 19절 사이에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20절 끝부분에 하나의 내용이 나오는데, 이 세 가지 내용은 전부 다 지혜가 주는 축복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지혜의 축복은 8절에서 9절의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를 높이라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 내용은 지혜가 주는 궁극적인 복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영화롭게 해주겠다 하는 표현, 영화로운 면류관을 주겠다 하는 이것은 하늘을 겨냥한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롭게 되는 것, 우리가 영화롭게 바뀌는 그 순간은 이 땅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죠. 이게 구원의 단계의 마지막 단계거든요. 하나님 앞에 딱 서게 됐을 때, 예수님 앞에 딱 서게 됐을 때 우리가 영화롭게 바뀌어지는 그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지혜를 품게 되었을 때, 영원한 지혜이신 예수님을 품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바로 구원의 복입니다. 영생의 복입니다. 영화롭게 되는 바로 그런 축복을 가리키는 것이죠. 두 번째는 11절과 12절입니다. 지혜가 주는 두 번째 축복은 11절과 12절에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뛰어가도 넘어지지 않도록, 헛디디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 하는 이끄시는 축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 돌뿌리가 있거나 웅덩이가 있다고 거기에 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길 가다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다고 거기에 무조건 다 걸려서 안 넘어져요. 앞에 웅덩이가 이렇게 있다고 거기에 무조건 다 빠지지 않습니다. 언제 빠집니까? 언제 걸려서 넘어지죠?
그렇죠? 여기 어떤 분이 얘기하셨어요. 못 봤을 때 그런 것입니다. 안 보이면. 여러분, 길에 전부 다 돌이 있다고 해서 다 돌에 걸려서 안 넘어지잖아요. 다 피해 다니거든요. 웅덩이 있어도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다 이렇게 지나서 갈 수 있어요. 근데 언제 거기에 실족하게 되는가 하면 그건 못 봤을 때 그런 것입니다. 지혜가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해주는가 하면 그것을 보게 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거기에 돌뿌리가 있음을, 거기에 웅덩이가 있음을 비추어주는 것입니다. 18절과 19절 말씀을 한번 보십니다. 오늘 보면 18절과 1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암송구절입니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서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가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해주는가 하면 거기에 돋는 햇살처럼 햇빛을 비춰주셔서 광명에 이르도록 빛을 비춰주셔서 보이도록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악인의 길은 이것이 어두움 같아서 걸려서 넘어지는데도 무엇에 걸렸는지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길에 돌뿌리도 있고 웅덩이도 있고 다 있어요. 의인도 그것을 만나고요, 악인도 그것을 만나요. 여러분, 우리 앞이라고 해서 왜 장애물이 없겠어요? 믿는 신자들이 걸어가는 그 삶에 왜 어려움이 왜 안 나타나겠습니까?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고 지혜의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지혜가 이것을 비춰준대요. 빛을 비춰주셔서 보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넘어지도록, 돌아가도록, 피해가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가 주는 축복이죠. 이런 지혜가 주는 축복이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지혜가 주는 축복은 21절, 22절, 23절인데요. 우리 화면 이거 보시면 이 구절들이 무엇을 강조하는지 곧바로 알 수 있습니다. 21절은 마음입니다. 내 마음속에 이것을 지키라 하는 마음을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23절, 세 번째 23절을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근데 그 사이에 무슨 말씀이 있는가 하면 바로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온 육체의 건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육체의 건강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니까 마음의 건강이에요. 이 잠언이 강조하려고 하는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다스리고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때로는 걱정과 근심이 밀려와도 그 지혜로 말미암아 이것을 이겨내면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그러한 것이 될 것이다 하는 거죠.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이 육신의 복도, 이 땅의 복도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는 그런 약속과 같은 것입니다. 뒤에 나오는 24절부터 나오는 27절까지 나오는 내용도 다 같은 내용입니다. 이런 것을 절제함으로 마음을 지키라는 얘기예요. 아무데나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발걸음을 지켜서 마음을 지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음을 지키면 그것이 결국에 육체의 건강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우리 다음과 같이 한번 한 번에 이해를 하고 우리 정리하겠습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복 우리가 누리며 또 구하며 살고 있죠. 이 땅에서요. 육신의 축복입니다. 이것도 지혜가 주는 축복 중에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서 우리는 저 천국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 하늘을 향해 갈 때 그 하늘의 복도, 영화롭게 하는 그 복도 지혜가 주는 궁극적인 복이에요. 그 과정을 보니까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이끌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자 복인데 그것도 지혜가 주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 4장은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지혜가 우리의 삶 전체를 이 땅에서도 그리고 저 천국까지 그 과정에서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간다 하는 것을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자녀분들은 자녀들대로, 우리 부모님들은 부모님들대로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요, 붙잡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